반갑습니다. 현추입니다. 오늘은 60갑자의 13번째 갑술순중 병자일입니다. 신유가 공망이고, 병자일은 이 병화가 상징하는 것이 태양, 밝음, 긍정성 이런 걸 의미합니다. 그리고 자라는 것은 어둠, 깊음, 가장 깊은 어둠 또는 아주 묵지라 해가지고 시커먼 못, 그래서 뭔가 비밀과 어둠과 정보를 저장한, 우리 해수에서 모든 정보를 다 저장했잖아요. 그것에서 액기스만 딱 뽑아가지고 미래에 전달하고자 하는 액기스만 뽑아가지고 뭔가 근본의 곳을 만들었다면 이것이 자다. 그래서 우리가 뭔가 새로운 것을 시작하고자 할 때 그 자자를 붙입니다. 공자, 맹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식 지혜를 미래에 전달하기 위한, 그 액기스를 전달하기 위한 분들을 그 서승자자인 자자를 써가지고 공자, 맹자 이런 식으로 말을 하죠. 그래서 병자라는 것은 마치 그 비닐 주머니에다 물을 가득 담아가지고 거기에 태양빛을 받아가지고 그것을 이용해서 돋보기 현상에 의해 가지고 뭔가 열을 만들어서 생명 현상을 싹 틔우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이다. 비록 이 병화가 주인공은 아니지만은 자기 자리에서 성실하게 일을 함으로써 때를 기다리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다. 그래서 병자일은 지금 현재 빛나지 않아도 누군가는 알아주는, 또는 자기가 자기를 알죠. 그래서 자신을 격려하라. 브라보 my life, 브라보 my 인생입니다. 병자는 태지에 속합니다. 이 태지라는 것은 막 입태했다, 자궁에 뭔가 착상이 됐다 이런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좀 불안해요. 하지만 끊임없이 뭔가 새로운 걸 시도하려고 하는 노력이 있는, 그리고 뭔가 처음에 발생하려고 하는, 그래서 뭔가 아이디어나 이런 계획이 좋은 그러한 것이 이제 태지다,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죠. 우리가 이 주머니에 비닐 주머니에 물을 넣어서 태양을 모아서 불을 만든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죠. 하지만 끊임없이 시도하는 데 의미가 있다. 그 다음에 이것은 제살에 속합니다. 제살은 수옥살이를 해서 갇힌다. 누구에게 갇혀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눈치를 봐야 되고, 감옥살이를 하고 있으니까 포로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타협하고 내가 눈치껏 살아남아야 하는 그러한 모습이 제살이다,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이 제살에는 내가 빛나면 안 돼요. 그를 띄워주는 척하면서 저번 시간인 다시 다음 시간인 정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정해도 태지고 이 병자도 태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빛나려 하면 안 돼요. 그런데 태양이라는 자체가, 병화라는 자체가 대장 기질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대장이 안 되면 엄청 스트레스 받아 합니다. 그래서 이 병자일은 그런 것 때문에 이 감정의 기복이 많아질 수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 왜? 내가 빛나야 되는데 지금 내가 빛날 상황이 아니거든. 그리고 이 상황은 너무 어둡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태양의 긍정성과 이 깊은 그 물의 어떤 이렇게 부정성이라 하기는 그러는데 아직 그 가능성만 있지 그것이 이렇게 싹으로 튀어 올라온 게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답답하고 깝깝하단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거기서 오는 뭔가 괴리에 의해서 상당히 불안한 날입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네 번째, 정관입니다. 정관이라는 것은 누구나 지켜야 하는 공식적인 룰, 규칙, 질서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원칙, 규범, 매뉴얼 뭐 이런 걸 뜻합니다. 그래서 뭔가 고지식한 그런 원칙 이런 걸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공자님이 이 세상을 어떤 관점에서 바라보는 게 좋다라는 것을 설득하기 위해서 세상을 천안천하, 이 세상을 이렇게 돌아다녔죠. 그래서 뭐 공자는 안 되는 줄 알면서 돌아다니는, 안 되는 줄 아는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다라는 그런 말을 듣기도 했죠. 이렇든 저렇든 정관이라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원칙을 지켜야 하는 어떤 그러한 모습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신후에 속합니다. 신후는 어둡다. 그 다음에 뭔가 큰 물이다. 그리고 여인이 있다. 뭐 이런 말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뭔가 음침하고 어둡고 비밀 많고 뭐 이러한 모습을 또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병자라는 것은 뭔가 음침하고 어둡고 깊은 것을 좀 뭔가 밝히려고 하는, 드러내려고 하는 그런 성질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조용히 있다가 그냥 뭐 막 폭로 같은 걸 해버리고, 그죠? 뭐 그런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음인살이라고 있습니다. 음인살. 음인살은 조용한데 폭발성 있는 성격을 가지고 있다. 뭐 이런 겁니다. 제 친구 중에 이 병자일에 태어난 친구가 있는데 성격이 엄청 솔직하고 활발해요. 그런데 또 혼자 있을 때는 너무 조용하고 어둡고, 그래서 이 친구가 그런 정신 갈등 때문에 조울증에 걸려서 정신과 약을 한때 많이 먹기도 하고 그래서 먹었습니다. 아직도 그것을 완전히 이제 벗어나지 못했는데, 자기는 태양같이 솔직하게 빛나고 싶은데 현실이 그렇게 안 돼주거든요. 그리고 자기가 조연을 해야 되는데 주연을 못하는 것에 대한 그런 그 상대적 박탈감 때문에 엄청 괴로워했어요.
자, 그래서 이 친구가 이렇게 성격은 아주 긍정적이도 불구하고 한 번씩 막 폭발적인 성격을 드러내고, 그래서 주변 사람들과 이렇게 분쟁을 하면서 잘 다니던 직장도 막 때려쳐버리고 막 그런 일들이 막 있었죠. 다르게 말하면 오늘은 자기 성격을 좀 잘, 감정을 잘 컨트롤 해야 되겠다. 그리고 내가 대장 되려고 하지 말고 내가 끊임없이 내 위치에서 내 자신을 격려하면서 꾸준하게 노력하는 것이 중요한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 모습은 태양이 위에 있고 물이 아래에 있으니까 이게 하수미제. 위에 있는 놈인 위만 생각하고 아래에 있는 놈은 아래만 생각하고 서로 화합이 안 되는 하수미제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내가 뭔가 중화, 화합하는 그런 토의 마음을 내어가지고 내 가식과 고집, 오만을 내려놓는 것이 중요하다. 무엇보다도 오늘은 대장짓 하고 싶지만은 그 대장짓을 좀 내려놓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오늘의 행운의 숫자는 4, 6입니다. 기운이 강한 숫자는 9입니다. 9는 좋은 사람한테는 아주 좋게, 나쁜 사람한테는 아주 나쁘게 작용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오늘 행운의 색깔은 진분홍색입니다. 그리고 낮에는 흰색이 좋고 밤에는 검정색이 좋습니다. 건강적으로는 심장과 콩팥이 서로 불교, 서로 화합을 잘 못하기 때문에 가운데 있는 토, 배꼽에다가 배꼽 뜸을 뜨면 아주 좋겠고, 그 다음에 배 마사지, 시계 방향입니다. 시계 방향은 복부. 배 마사지를 하든지, 안 그러면 우리 청국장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된장을 장을 오랫동안 이렇게 삭혀서 있는 그런 청국장, 이런 거 드시는 것도 오늘 상당히 좋을 걸로 보입니다. 자, 오늘은 병자인, 주인공이 아니어도 슬퍼하지 말고 꾸준히 노력하면서 감정의 up down에 잘 대처해야 좋은 날이다. 브라보 my 인생입니다. 감사합니다.